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데?
어, 서버와 연결이 끊어졌대.
들어오세요, 다시. 파르페션.
월드에 연결할 수 없대.
아니, 그게 아니라 일로 들어갔었지.
아니?
아, 와이파이 뜨나 확인해봐.
뜨는데?
나도 떠. 다시 들어와봐, 마크.
응, 나 유튜브 잠깐만 볼래.
아니, 야, 방송 찍고 있잖아.
알았어.
헤드샷도 일단 자야지. 음, 재수들도 다 방에 들어갔으니까 이제 나도 좀 자야겠다. 어, 어, 잘 잤다, 잘 잤다, 잘 잤다.
오, 잘 잤다, 잘 잤다, 잘 잤다.
벌써 탈옥하던 재수가 있다!
<laughs>
아니, 어디 가나, 어디 가나, 재수. 어디 가나, 어디 가나, 어디 가나 말하면 나 살려줄게. 어디 가나.
아무것도 아니, 아니, 저 여기 알바하러 왔어요.
그럼 라면 좀 끓일래, 라면? 아, 그거 야간 알바야. 라면 끓여와.
네. <laughs>
라면 안 끓여?
네? 라면이요?
네.
네.
맛있게 끓여.
네.
어디가? 라면 사러 가는 거지?
라면 푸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 정도면 되죠?
이렇게 살이 계란말이를.
자, 라면 여기 있습니다. 대령이요.
야, 너 지금 이제 아까 저녁밥도 안 줬잖아.
응? 응. 어.
그래서 저녁밥 스테이크랑 닭고기 하나 더 줄 거야. 지금 탈옥하면 <gasps> 못 받겠네?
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소고기랑 스테이크 줄 건데 지금. 아침에는 이걸로 난이도. 탈옥 안 했지?
자, 타로 안 하려고 여기 상자에다가 여기 이렇게 해놨습니다.
그래. 여상자에 있는 거 음식 다 가져가도 되네.
아, 한 개씩인가요?
그래. 왜 불만 있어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잘 먹겠습니다.
그래. 어, 네 친구는 같이 살던 니는 어디 갔어?
제요? 떠났어요.
어디로?
네?
탈옥했어?
아, 네.
타락했는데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. 어우, 죄송합니다.
때려?
아, 잠자려고 그런 거였어요.
알바나 해, 가서.
아, <laughs>
어, 때려? 알바 시간이다.
죄송해요.
다 나와라. 따라와. 따라와! 여기서 하고 싶은 알바를 골라라. 화분을 없앨 거냐, 아니면 이런 양털을 없앨 거냐, 카펫을.
어, 카펫이요.
그래, 다 카펫 없애.
아, 배고파. 둘 다 없앨게요, 그냥.
음, 그럼 월급이 두 배.
근데 왜 자꾸 설치하세요?
나한테, 나한테 먹게 되면은 내가 설치하는 거야.
훈련이에요? 아, 정말, 아우. <laughs> 됐어요.
네, 그래, 화분 청소해, 이제. 됐으면 저축하는 알트가 넣어지는.
<laughs> 비켜.
비켜?
아예, 비켜주세요. 비켜, 아예.
비켜? 비켜?
<laughs> 비켜주세요.
비켜, 비켜? 비켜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어?
이제 그거 다 나, 나, 나한테 줘.
혹시 설마 다시 설치하는 건 아니겠죠?
일단 이거 설치해놓고, 아, 그럼 이제 두 번째 알바다.
네.
이거 다 다시 설치해놓고 월급 받으러 와.
네.
자. 아, 난 잠이나 자고 있어야지.
그럼 그럼.
어어, 침대가 부서졌네. 어어, 잘 잤다, 잘 잤다, 잘 잤다. 어. 아, 나, 어, 어, 사령관님한테 전화 왔다. 영상통화네. 아, 네, 사령관님 왜 그러세요? 뭐라고요? 침 흘린, 침 있다고요? 아닌데요? 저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. 잠잔 거 아니냐고요? 아니에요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네네, 아니에요. 네. 네, 아닙니다. 네, 안녕히 들어가세요. 아, 잠자고 들킬 뻔했네. 어, 안 끊었어, 안 끊었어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잠깐 눈만 감았어요. 눈만 감았어요. 죄송합니다. 뭐야, 너 왜 여기 있어? 파르페 샤또 샤또 샤또.
아,
케이크는 잘 먹어주지.
안 돼, 안 돼.
안녕. Hello. <laughs> 후회하게 해드리. 설마
아, 걸린다, 파티.
다른
아, 여기를 끊어졌다.
다시 해봐. 밀크건 빛의 속도로 찾아본 적 있어요? 다 어? 밀크군이 없네.
나는 탈출했다.
밀크군
나는 탈.
밀크군 탈출했나 보네. 나가서 찾아봐야겠구만. 빌크군 빛의 속도로 찾아본 빌크군. 설마 파르페 샷도. 아, 일단 낮잠 좀 자야지. 진짜.
어?
크라 크라겐 크라겐 크렁 크렁 뽀로로 뽀로로 따르릉 뽀로로 뽀로로 걸 짜베까들자. 어어 잘 잤다. 뭐야? 잠깐만, 사령관님한테 전화 왔었네. 사령관님, 어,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실수, 실수, 실수. 제가 휴대폰을 제 수방에 놓고 깜빡하고 안 가져왔는데 기억나서 가져왔습니다. 내 또 집에 열려져 있다고요? 아닌데? 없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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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는데, 없는데, 없는데요? 없는데요? 갑박, 갑, 당장 벗으라고? 네, 네. 없었습니다. 뭐라고? 내부 스파이라고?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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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뭐라고 해고한다고? 아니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된다, 안 된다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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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시요. 한 번만 더 그러면 해고라고요? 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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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끊었다. 아, 씨. 진짜 뭐 진짜 또 듣길 뻔했어. 뭐라고 안 끊었어? 아, 죄송합니다. 잠깐만. 왠지 실크군이 여기 있을 것 같은데. 기분 탓이 아니었구만. 역시 그랬구만.